사람들과 이야기하다 보면은 뭐 왜 그렇게 못했냐, 왜 이렇게 안 했냐, 왜 저렇게 했냐라고 물으면은 늘 거기에 변명을 붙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습관적으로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것을 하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 습관적으로 말을 만들어내는 분들을 참 많이 보게 돼요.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 삶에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에는 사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없는 건 하나도 없을 거고요. 또 핑계를 대려면은 끝도 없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인생이거든요. 하지만 이러한 그 이유와 핑계로 일삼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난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책임을 지려고 하질 않아요. 창세기 3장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 나옵니다. 범죄하고 난 이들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이제 그들이 행한 일에 대해서 물으시는데요. 아담과 하와가 어떤 모습을 일관성 있게 보이느냐 하면 핑계를 대죠. 사실 1차적으로 죄를 범한 사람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하와입니다. 하와가 먼저 먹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먼저 찾아가셔서 아담을 먼저 책망하시고 아담을 먼저 저주를 하셔요. 그에 대해 아담이 좀 불쾌했나 봐요. 아담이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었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와가 줘서 어쩔 수 없이 먹었는데 그 여자는 누가 줬다고요? 당신이 주셨잖아요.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책임을 자기 아내에게 넘기고 근본적으로는 왜 하필 이런 여자를 주셨습니까? 뭐 이런 표현인 거예요. 당신이 주신 그 여자 때문에 내가 먹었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와로 인해서 죄를 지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 때문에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직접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었죠. 처음부터 아담에게 명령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직접 들은 아담이기 때문에 이 어기에 대해서 책임을 자기가 아무리 회피하려고 해도 회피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은 핑계를 대요. 그럼 하와는 어떻습니까? 하와에게 가서 또 말하니까 이번에도 하와도 역시 동일하게 말하죠. 뱀이 줘서 먹었습니다. 아담이나 하와나 둘 다 똑같이 핑계를 대고 있는 거죠. 왜 그러는 걸까요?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자기들이 잘못한 건 알고 그 잘못에 대한 책임은 지고 싶지 않은 거예요. 바로 핑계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이 이와 같은 겁니다. 자기의 책임은 뒤로 하고 모든 탓을 다 남에게 돌려버리려고 하죠. 마태복음 25장 14절부터 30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그 중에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나와요. 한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입니다. 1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이거든요. 한 사람의. 그럼 6,000 데나리온이면 한 사람이 17년간 돈을 쓰지 않고 모아야만 모을 수 있는 정도의 금액이에요. 엄청난 돈이죠. 이 정도 자본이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한 달란트를 그냥 그대로 묻어두고 한다는 소리가 뭐냐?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주인에게 하는 말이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주인에게 하는 얘기가 뭐냐면 당신은 아주 완악한 사람이다. 당신은 굳은 사람이다. 뻣뻣한 사람이다. 그래서 당신처럼 냉정한 사람은 내가 일을 해서 뭔가 실수를 하면 분명히 나를 체벌하고 뭐 화를 낼 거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그냥 가만히 모아뒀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에 대해 주인은 뭐라고 말하는지 다 아시죠? 악하고 게으른 종아라고 평가를 합니다. 자신의 게으름에 대해서 이 사람은 변명을 했을 뿐인 거예요. 나는 할 수 있는데 당신이 싫어할까 봐 그냥 뒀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핑계를 꼭 정말 습관처럼 대는 사람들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언제나 남을 탓하고요, 환경을 탓하고요, 상황을 탓해요. 여러분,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 꼭 공부 못하는 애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 시험 진짜 이번 공부 열심히 했는데 갑자기 잠이 와가지고 잠깐 잠을 좀 살짝 졸았을 뿐인데 눈 떠보니 종이 쳐가지고 못 냈다 뭐 이런 얘기하고, 갑자기 비행기 소리가 나서 머리가 하얘졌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 얼마나 많이 합니까? 정말 잘 준비되어 있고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하면 뭐 이런 게 핑계거리가 될 것이 아니겠죠. 바로 이처럼 핑계로 일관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남 탓을 하고 자기는 책임을 지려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러지 않으시죠? 두 번째로는요, 핑계가 많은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을 하질 않습니다. 핑계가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할 이유를 어떻게든 만들어내요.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직접적으로 진멸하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사울은 진멸하지 않고 그 남은 것을 다 가지고 오죠. 전리품으로 가지고 와요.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뭡니까? 이거 하나님께 드리려고 가져왔대요. 여러분, 하나님이 언제 그거 갖고 오라고 한 적이 없잖아요. 하나님은 그냥 진멸하라라고 하나님이 분명히 명령을 하셨잖아요. 그럼 거기에 순종하면 되거든요. 근데 자기가 보기에는 이것을 죽이고 멸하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면 좋겠다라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가지고 왔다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다, 하나님이 원하실 것 같다라고 해서 이처럼 핑계를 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도 이럴 핑계를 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못하는 핑계가 너무 많아요. 예배 자리에 나와야 되는데 예배 자리에 나오지 못할 핑계가 이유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그 핑계는 정말 늘 기가 막혀요. 하나님, 제가 돈을 많이 벌어야, 예배 시간에 나가는 것보다 돈을 많이 벌어야 그래야 제가 헌금도 많이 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제가 이 시간 조금 쉬어야, 그래서 제가 조금 몸이 충전되어야 그래야 주를 위해서 더 열심히 살지 않겠습니까? 아주 정말 멋진 이야기를 해요. 그냥 잔말 말고 순종하는 법이 거의 없어요. 언제나 우리는 그렇게 핑계댈 이유들이, 핑계댈 거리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핑계로 인해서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세 번째 특징은요, 삶의 진보가 나타나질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를 어떤 그 창조적으로 또 날마다 변화시켜 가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성령께서 내주해 계심으로써 우리의 삶을 늘 전진시키고자 하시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온갖 핑계를 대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매일매일 삶 속에서 우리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언제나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속에 하나님과 관련된 그런 삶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항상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는 핑계와 이유들이 너무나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 언제나 그 자리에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의 진보가, 우리 신앙의 진보가 나타나지를 않는 겁니다. 시골에 가면 소를 이렇게 바닥에 말뚝 박아서 묶어 놓잖아요. 그러면 이 소가 그 주변을 뱅글뱅글 돕니다. 그 말뚝 주변만 돌아요. 조금만 더 나가면 더 많은 풀이 있고 더 좋은 퀄리티 높은 것들이 있지만 나가지 못하고 계속 그 자리만 돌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핑계가 이런 것과 같습니다. 우리를 그냥 그 자리에 말뚝 박아 놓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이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더 좋은 게 보이지만 그것을 향해 나아가지 못하고 그냥 말뚝을 박아놓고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이런 삶은 진보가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핑계라는 것은 우리가 몇 가지만 살펴봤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 커다란 걸림돌이 된다라는 거예요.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도 핑계를 대는 것은 사실 좋지 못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신앙인으로서의 삶에서도 이 핑계로 일관하는 삶은 결코 좋지 못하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와는 반대로 정말 핑계를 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가 봐도 핑계를 대는 게 맞다, 누가 봐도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브라함이에요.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고 하셨죠. 도착지가 어딥니까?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곳이에요. 가나안이죠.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그곳까지의 거리는 무려 1400km예요. 거기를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떠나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면은 핑계 댈 수 있잖아요. 이유를 댈 수 있잖아요. 게다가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라고 말씀하셨으면 여기에 남아있는 게 맞다고요. 이런 이유를 한 번쯤은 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한 번쯤은 핑계를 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그냥 잔말하지 않고 군말하지 않고 그냥 그곳을 향해서 갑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도 사랑받고 인정받고 존귀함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그런 삶이 되었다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죠. 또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은 노예의 몸으로 주인 아내의 유혹을 받았어요. 자기가 먼저 유혹한 게 아닙니다. 유혹을 당하는 입장이에요. 그리고 이 유혹을 거절하면 어떻습니까? 지금 노예잖아요. 노예이기 때문에 주인의 집에서 생활을 보장받지 못할 거예요. 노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뭐 쾌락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충분히 이유가 되는 거 아닐까요? 하나님, 제가 여기 떠나면 어디 삽니까? 여기 노예로 왔는데 여기마저 아니면 어떻게 갑니까?
그러면서 그 유혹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것마저도 거절을 했죠. 그리고 그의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다니엘도 보십시오. 그냥 딱 한 달만 기도하지 않으면 돼요. 바벨론이라는 곳에 포로로 끌려갔으니까 그냥 한 달만 참으면 돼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냥 한 달만 조용히 있으면 돼요. 아니 그냥 눈 감고 누워서 기도해도 되잖아요. 꼭 굳이 맨날 하던 대로 이렇게 창문을 열고 그쪽을 향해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까? 그러지 않아도 되잖아요. 얼마든지 핑계대고 타협할 수 있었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핑계를 극복해요. 그리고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자로 살아가게 되죠. 그리고 그로 인해 그는 바벨론 역사에서 정말 중요한 인물이 되죠. 그리고 바벨론에서 페르시아, 메데 페르시아로 넘어가는 그 시점에도 그곳에서 정치인으로 있을 정도로 정말 막강한 그런 힘을 갖고 또한 그런 어떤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유나 핑계를 대는 것들 가운데 방금 제가 언급드린 이러한 사람들의 그 이유보다 더 확실한 이유가 과연 우리 삶 가운데 존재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대는 이유와 핑계는요, 정말 방금 앞서 우리가 생각해본 그런 분들의 삶에 비하면 진짜 그냥 핑계일 뿐이죠. 이유가 아니라 그냥 핑계일 뿐인 겁니다. 하나님께 붙들림 받는 인생들은 하나같이 말씀에 순종하는 길로 가지 타협하거나 변명거리로 삼지 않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우리 이런 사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앞에 보면요, 우리가 5장을 읽었는데 5장 앞부분에 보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나와요. 그러니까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5장 1절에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우리의 부활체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보증으로 5절에 보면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셨대요. 우리는 부활하게 될 거다. 그리고 그 보증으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읽은 8절에 보면 우리가 담대하여라고 말씀하거든요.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그 근원, 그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는 곧 부활할 거다. 난 어차피 죽어도 부활한다. 하나님께서 날 부활시키실 것이다. 성령님을 나에게 보증으로 보내셨으니 난 그래서 담대하다. 난 이 세상에 사는 게 너무 담대하다. 이렇게 그 신앙을 근거로 자기의 담대함을 표현하고 있죠. 바울은 자신이 원하는 바나 또는 몸을 떠나서 주와 함께 있는 것, 그러니까 주님과 교제 가운데 들어가는 것이 자기가 가장 원하는 삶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죽어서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자기의 가장 간절한 소망이래요. 죽어서 주님과 함께하는 거, 죽어서 낙원에서 거하는 거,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거, 그리고 부활체가 되어서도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것, 그것이 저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정말 제가 이 고백을 뭐 늘 알면서도 좀 새삼 이 묵상하다 보니까 정말 진짜 정말 대단한 고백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하는 고백하고 너무나 차원이 다른 그런 고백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9절에 보면 자신의 삶의 목적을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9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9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아멘. 여러분 뭘 힘쓴대요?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쓴대요. 여러분, 여기서 힘쓴다라는 건 내적으로 열망한다라는 거거든요. 갈망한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쏟아 부어서 그것을 소망한다라는 거예요. 몸으로 있든지, 즉 이 땅에 내가 존재하든지 아니면 내가 떠나든지, 앞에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부활체가 되든지 죽든지 똑같이 나는 유일한 소망이 뭐냐라고 할 때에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다. 이것을 소망하고 있다고요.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 여러분, 사실 얼마나 많은 핑계거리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늘 살아갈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해서 이유가 너무 많잖아요. 그럴 수 없는 이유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바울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왜 이런 것을 소원으로 소망으로 삼고 있느냐? 10절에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요. 오늘 10절 말씀의 핵심입니다. 자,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자, 10절 말씀 앞에 우리 이는으로 시작하지만 원어를 살펴보니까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로 시작하더라고요. 자, 앞서서 이야기했던 것 지금 기억하시죠? 1절부터 부활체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셨고 그로 인해서 이렇게 담대해요. 그 담대함을 가지고 내가 갖고 있는 유일한 소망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있기 때문이라고요. 그리고 그 심판대 앞에는 누가 서야 되느냐? 우리가 다, 바울을 포함한 우리 모두가 그 심판대 앞에 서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심판대는 뭐 지옥 가냐 천국 가냐 이런 심판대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결산해야 할 날이 있다라는 거예요. 나중에 종말론에 대해 한번 이야기할 때 뭐 배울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는 모든 걸 결산할 날이 있을 거예요. 그날이 올 텐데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때 가면 선악간의 모든 것이 다 드러날 거래요. 내가 선을 행했건 악을 행했건 아니면 내가 핑계를 댔건 열심을 다했건 뭐가 됐든 그때는 다 드러나게 된다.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래서 그때 가면 핑계댈 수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 핑계할 것 없이 그냥 난 이 땅에서 지금 오직 이 소망만을 가지고 주를 위해 살겠다. 그때 가서 후회하지 않겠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항상 그 심판대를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언제나 현재에 충실해야 되지만 그러나 현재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해야 될 것은 장차 오게 될 그 심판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그 날이 있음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대해서 아마 물으실 겁니다. 너 어떻게 살았느냐? 넌 그 자리에서 무엇을 했느냐? 너는 내가 맡긴 그 일을 그 사명의 자리에서 그 현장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무엇을 했느냐라고 물으실 거예요. 아마 그때 가면 우리 모든 게 다 보이겠죠.
그때 가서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삶은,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인생은 사실은 다 열려 있어요. 하나님 앞에 다 열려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핑계댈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핑계대는 삶으로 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늘 반듯한 심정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근데 여러분, 핑계로 일삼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너무나 우리가 죄책감을 갖거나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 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핑계를 대고 있는지 사실인지 하나님은 모르시지 않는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핑계를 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른 척 오늘도 우리를 받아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짜 은혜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핑계를 정말 많이 대는 사람인 거 우린 잘 알잖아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면서도 아, 내가 또 무슨 핑계를 대고 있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우리 스스로는 너무나 잘 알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모른 척하고 계신다고요. 이게 정말 은혜인 거죠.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냥 우리 모습 그대로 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핑계로 일관하는 우리 모습 그대로 좀 설 수 있으면 좋겠다고요. 정말 우리는 이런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늘 속이려고 하고 속일 수 있는 줄 알고 핑계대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냥 내 모습 그대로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핑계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이유를 대는 인생이 아니라 내 모습 그대로 부끄러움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담아서 함께 찬양하고 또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